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몽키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번개장터에서 맥북프로 십삼 인치를 좀 싸게 팔길래 충동적으로 구매를 해버렸어요. 네, 그래서 제가 맥북 프로를 막 이렇게 중고로 구매하려고 막 알아보다가 그냥 여러 가지 알게 된 팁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몇 가지 여러분들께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팁 첫 번째, 먼저 요 맥북의 맥북프로 나비식 키보드의 경우 좀 애플에서 공식적으로 인정을 했어요. 문제가 있다고. 문제가 있다고 인정을 해서 이제 여기에서 막 치다가 뭐 키가 두 번 눌린다거나 키가 안 눌린다거나 그런 증상이 있으면 무상 교체가 된답니다. 음, 놀랍죠? 근데 키보드만 노-, 이게 무상 교체가 되는 게 아니라 요 합판, 합판과 트랙패드 그리고 여기 안에 들어있는 배터리까지 전부 다 무상 교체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산 이 맥북프로 좀 싸게 산 이유가 요런 데 긁힘도 있었고 여기 찌그러진 데도 있었고 배터리도 되게 사용 횟수가 많았거든요. 그런데 지금 여기 전부가 다 교체가 돼가지고 거의 밑에는 새 거가 돼버렸어요. 네, 놀라운 일이죠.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방금 말씀드린 건 이게 합판이었잖아요. 근데 두 번째는 상판에 관한 겁니다. 이 맥북 프로를 이렇게 구십 도 이상 열 때 검은 화면이 나온다거나 이렇게 줄무늬가 생긴다던가 하면서 화면이 안 나오는 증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이천십육 년 모델과 이천십칠 년 모델인데 그 두 모델의 경우 상판을 무상 교체해 줍니다. 어마어마하죠, 이것도? 그러니까 제가 지금 여기 상판에 이렇게 긁힘 자국이 있어요. 여기 찍힌 자국도 있고 이렇게 곳곳에 기스가 조금씩 있는데 요것도 전면 무상 수리가 된다는 거죠. 뭐 사실 당연한 거긴 한데 지네가 잘못 만들었으니까 그래도 이걸 해준다는 거. 그래서 이걸 중고로 사실 때 이걸 알고 계시면 요런 짜잘한 기스들 때문에 가격이 다운된 거를 좀 집어오시는 좀 그런 기술을 발휘하셔도 되겠죠. 그리고 판매하시는 분들도 요런 거를 미리 교환을 받아서 혹시 이게 안 나온다면 화면이 이 기스 된 걸 교환 받아서 새 걸로 교체가 가능하다는 거. 근데 자, 이게 조건이 다 있어요. 뭐냐면 첫 번째가 구매한 지 사 년 이내여야 돼요. 그런데 이 나비식 키보드가 들어간 모델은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출시를 했거든요. 그래서, 어, 이천이십 년 십일월까지는 언제 샀는지 알아보지 않아도 일단은 다 지원이 된다는 거. 그리고 이 플렉스게이트도 마찬가지죠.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모델 둘 다 지금 사 년이 안 됐으니까 이것도 둘 다 지원이 된다는 거. 이거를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드리는 팁은 이천십육 년식과 이천십칠 년식이 칠 개월밖에 차이가 안 나요. 이천십육 년은 십일월에 나왔고 이천십칠 년은 유월 달에 출시를 했거든요. 그러면 큰 스펙 차이가, 그리고 씨피유가 육 세대, 칠 세대인데 크게 나지도 않거든요. 씨피유 차이에서. 네, 그래서 더 저렴한 십육 년식을 고르셔도 딱히 큰 지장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하지만 사소한 뭐 여기에 좀 미묘한 차이는 있긴 하거든요. 제가 그걸 다 외우질 못해가지고 지금 까먹은 상태인데 그런 차이는 있으니까 지원이 되는지 확인을 하신 뒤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면 네, 키보드 무상 교체 프로그램, 여기 상판 교체 프로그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 년 이내여야 되고요. 그리고 사설 수리 흔적이 없어야 돼요. 사설 수리 흔적도 없어야 되고 사용자의 부주의로 인한 고장도 대상이 되지 않는다는 거, 이거 명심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중고로 사실 때 이런 걸 한번 알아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맥북프로 중고 구매를 할 때 좀 알아두시면 좋을 세 가지 정도의 팁을 알려드렸는데요. 혹시나 지금 중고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점 좀 명심하시고, 혹은 파시는 분도 이걸 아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